이혼하자면 이혼해줄게.
뭐? 너 그 소리 다시는 안 하기로 했지?
그럼 어떡해. 애 낳기가 죽어도 싫은데. 그럼 어떡하냐고. 나 진짜 싫어. 애가 정말 싫어. 싫다고. 정말 애가 그렇게 좋으면 다른 데서 낳아. 내가 키워줄게. 대신 조건은 있어. 날 보고 걔 책임지라는 소리만 하지 마. 그게 아니면 밖에서 나와도 키워줄게.
알고 계셨어요?
죄송해요, 사부인.
그럼 뭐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되네요. 이혼 소송 그만 끝내주세요.
사부인.
우리 성우 독자예요. 그 성우네 큰아버지네도 아들 없고 우리 집안에도 성우 그놈 하나예요. 우린 아들 낳아야 돼요, 아들. 왜 아무 말씀 없으세요?